오빠도 한 개씩 먹어. 알았지?
그럼 세 박스 사야 되겠네.
아, 글쎄 뭐.
예, 한 과장님 지금 켰습니다. 컴퓨터 키겠습니다. 지금 바로 그냥 멘트 넣어버릴게요.
그냥 과일 먹, 딴 거 과자 먹지 말고 과일 먹어.
예, 그냥 멘트 바로. 아까 됐어요?
오빠 알았지? 오빠? 응?
20원.
오빠 돈이 없는데?
아까 있었잖아.
아니, 왜 그래요? <laughs> 왜 이상한 소리 하고 계세요?
알았어. 내가 거기서 센 것도 있는데.
그럼, 그럼, 그럼. 이거랑 저거랑 틀려? 이게 더 똑같아?
안 이거만 왔어. 이건 안 왔어.
안 왔어?
근데 이것도 먹기는 딱이야. 왜냐면 이것도 큰 거야. 이게 워낙 커.
어,
진짜 사.
어.
큰 거 3,000원.
레드향도 맛있어.
알았다. 나 11분 다 있어.
벌써 이렇게 많이 해놓고 10명 들어왔어.
그러니까.
알았다고. 나 지금 방송해야 돼. 어?
이거 여기 5,000원 여기.
얘가 원래 저거 안에 그거 어저께
어떤 5,700원인데 5,000원 내가 한다 그랬잖아요.
5,000원 나오는데
예. 지금 최고 밑으로야. 더 밑으로 할 것 같으면 안 팔아. 예, 아예 장사 안 해버려, 내가. 예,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 방송 나가. 최고 밑으로 맞춰주는 거야. 이거는 지금
지금
계산 저 형님하고 하시면 되니까.
네.
그리고 그 구루마만 주세요.
아까 50개만.
16개씩.
네.
또 뽑아? 예. 지금 10분 기다릴 수 있잖아. 10분만 기다려, 10분에서 15분.
이것도 사라고? 아니 지금 다 골라놨어요 지금.
가격 다 알고 알겠어.
아니 얘기한다고.
어떤 거 가격 다.
전빵 이런 거 다 해놨어요.
지금 가격 버거운 것만 지금 다 골라놔요. 20분 기다려.
예.
20분 기다려. 컴퓨터 되냐고 물어보세요. 한 과장님하고 통화 한 번만 해보세요. 지금 틀어서.
컴퓨터 돼요. 아, 돼요. 지금 이렇게 나와. 예.
아니, 지금 컴퓨터가 지금 댓글이.
예, 컴퓨터 켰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되면은 바로 전화 주시면.
지금 나오는데 이렇게.
네, 나오죠.
오, 방금 사장님 몇 개?
50개.
50개?
한 박스에 얼마?
16개 들어있어요.
얼마?
3개, 세 박스면은 30개, 36, 18, 48개.
아,
네, 4박스면은 3, 65, 100, 맞아요?
네 박스.
네, 사장님. 방송하셔도 된대요.
볼펜하고 메모장.
예. 일단 앞에 있습니다. 뒤쪽으로 주세요. 같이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보스입니다. 급히 방송을 드린 거는 뭐냐면, 갑자기 지금 과일이 덤핑이라고 좀 말하기는 뭐하는데요. 오늘 바로 지금 입고가 돼가지고 우리 회원님들에게 싸고 좋은 물건을 선보이려고 그래서 합니다. 지금 여기 뭐 현장에도 손님들이 계시는데, 내일이나 모레 급회까지 제가 영업을 합니다. 그리고 또 반 이상의 도매가 나가야 되고요. 지금 이 뒤에 세 팔레트를 준비를 해놨는데 과일이 한 4가지 정도 돼요. 그래서 싸게 드릴 거고요. 일단 스타트로 1번 제품, 참고로 가격은 알고 계십시오. 내일 오셔가지고 가격을 100원 깎아달라, 이거 안 됩니다. 그냥 제가 딱 입찰 받을 금액을 말을 하면 그 100원, 50원까지 다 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깎아줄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그분 지금 최상급이고요. 키위, 요겁니다. 과일. 뭐 우리 회원님들 다 아실 거예요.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 자, 좀만 계셔보세요. 좀 화면이 조금 느립니다. 상태는 특 A급이고요. 요 랩에 두 팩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두 팩. 그러니까 5개씩 10개예요. 요게 지금 마트에서 요 낱개바리로 해가지고 가격이 꽤 비싸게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보시면 상태가 빼서 보시면 물른 게 하나도 없어요. 아직 딱딱합니다. 지금 현재까지. 그래서 한 일주, 3, 4일까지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5일 동안은. 근데 여러분들은 사시는 분들은 냉장고에 넣으시고, 또 과일을 드시고, 뭐 LA 갈비, 뭐 음식 할 때 잘라서 너무 좋고요. 보시면, 자, 아주 상태 좋아요. 저는 원래 이 과일을 이거는 별로 안 좋아해갖고, 그래도 맛을 봐야 돼요. 먹어. 어우, 상태 너무 좋아. 이성 기사님 드실 거예요?
네네.
한번 드셔봐. 물리지가 않다니까.
아니, 괜찮은데요?
자, 지금 우리 여기 회원님들이 물건 사러 오셔갖고 이걸 지금 먹고 있어요. 근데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자, 요 한 팩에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두 개. 하나도 지금 문 게 없어요. 그래서 1번 지금 현재 시청률이 30 몇 명이 봐주고 계시는데 내일 오셔가지고 현장에서 사가면 됩니다. 두 팩입니다. 한 팩이 아니라 두 팩을 나갈 거예요. 두 팩 요렇게 나가요. 2,600원에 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2,600원. 대한민국 지금 현재 어디 가도 살 수 없습니다. 요거 채 못 주셔도 지금 경매장에서 아마 5,000원씩 때릴 거예요. 요 급도 안 나와요. 2,600원.
그저다, 그저.
2,600원에 드리니까 우리 회원님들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내일 하러 오시고 하러 2,600원이에요. 2,600원. 다시 한번 2,600원. 그래서 그냥 과일 요거 명절 때 드시고 시원하게 드시고 그 다음에 뭐 LA 갈비, 갈비찜 뭐 할 때 집어넣으면 아주 좋습니다. 상태는 특 A급이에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스에 13,000원.
와우, 뭐 5개, 와우, 10개, 2개, 2개. 택배가 안 돼서 죄송합니다. 택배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건 좀 죄송하고요. 내일 현장에 오시는 분들 2,600원이에요. 2,600원.
박스에 13,000원.
요렇게, 이렇게 2,600원. 그 다음에 2번 제품 3kg. 3kg입니다. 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가 6개 들어가 있어요. 배도 마찬가지로 어디 하나 물른 게 하나도 없어. 보시면 어디 하나 물른 게 하나도 없어요. 아주 상태 좋고요. 단지 하나 담아가 이렇게 큰 게 옛날에 제사상 올리는 큰 게 아니라 중다마로 들어갑니다. 중다마. 중다마고요. 요 한 박스에 6개, 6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마트 가시면 지금 할인해서 마트 가시면 뭐야 이거 10,000원 무조건 넘어갑니다. 최하 11,000원에서 11,500원, 12,000원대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과일은 그렇게 뭐 마진을 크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딱 이렇게 한 팔레트로 지금 딱 돼 있어요. 그래서 과일은 한 박스로 팝니다. 6개, 둘, 넷, 6개. 요거 얼마냐? 8,600원. 요렇게 8,600원 나갈 거예요. 8,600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 이거 8,600원에 죽었다 깨어나도 못 삽니다. 8,600원. 그래서 내일 현장에 오시는 분들, 명절이 이제 뭐 어저께부터 시작됐잖아요. 연휴가. 그래도 혹시 올해 과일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지금 좀 뭐 하는데 내일이나 오늘 뭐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2시 47분이기 때문에 8,600원에 한 박스 죽었다 깨어나도 못 사. 그리고 요번에 뭐 LA 갈비나 뭐 이런 거 한 두 박스 사셔가지고 친척들 오면 과일 드시고 그 다음에 음식 할 때 집어넣어도 좋습니다. 재래시장 가고 바구니에 5개 들어간 것도 10,000원이 넘어. 그 상태 안 좋은 것도. 그래서 이 정도 급이면 그 바구니 빨간 바구니에다가 이거 6개 다 못 집어넣어요. 올라가야 돼. 네? 우리 바구니 없나? 바구니가. 아무튼간 8,600원이면 죽었다 깨어나도 살 수가 없으니까 오셔가지고 보고 사세요. 보고.
키위 좀 사가지고 1,000원.
그 다음에 성인이야.
그냥 있네, 얘는 맛은
3kg짜리입니다. 요거는 3kg짜리에요. 3kg짜리. 3kg짜리고요. 숫자가 많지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많지가 않습니다. 제주도 그거 거고요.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3kg고요.
싱싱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상태는 뭐 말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뭐 나온 거기 때문에 요게 좀 비싸요.
내가 먹어봤어.
좀 비쌉니다. 좀 비싸고요. 요거 3번 제품.
대한민국 재래시장 가도 죽었다 깨어나도 여러분 살 수가 없어요. 19,000원 가겠습니다. 19,000원. 19,000원에 필요하신 분만 사세요. 19,000원. 이거 죽었다 깨어나도 보자기는 없어요. 보자기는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구매를 갖고 계신 분을 싸갖고 드리면 아니면 그냥 식구들끼리 드셔. 네, 식구들끼리 드시면 돼. 눈들이 뭐 몇 명이야? 둘, 다섯, 일곱 명이 여기 앞에서 쳐다보고 있어갖고.
양이 안 많다고 그래.
예?
양이 안 많다고 해야지.
와.
응?
먹어봐야지.
예? 주인 내가 먼저 맛있나 맛없나 먹어.
정말
예.
준다, 안 준다?
맛있으면 맛없다.
맛있지 뭐.
어때요?
맛없겠어.
드셔봐.
더 줘야지. 일곱 분인데.
알아서 드셔 그냥 알아서. 아이고. 알아서 드셔 알아서. 아, 또 이거 방송할 때 이렇게 손님들이 있어갖고, 예? 미쳐버리겠어요. 쉬어 안 쉬어? 아니 빨리 아직 먹지도 않았네.
어우, 맛있어.
아, 억지로 맛있다고 소리 하지 말고 진짜 솔직하게 이야기해봐. 솔직하게.
솔직하게 맛있네.
예? 아직 먹어보지도 않고 사장님은 맛있다고 그래.
아니, 딱 봐도.
아, 맛있어, 좋아요.
향 맡아보고. 향 진짜 최고야, 최고.
근데 양이 많지가 않으니까 이 얘기지.
이건 몇 없어. 이건 끝났어. 내가.
다 나가면 어떡해.
빨리 하나 더 넣어.
자,
됐어.
빨리 드셔봐.
빨리 하나 더 넣어.
괜찮죠?
네, 좋아요.
자, 요거는 3kg입니다. 3kg고 5kg짜리는
적어.
아직 안 없어. 없어.
이거는 또 내가 가지러 가야 돼. 와, 5kg짜리가 상태가 이렇게 좋아. 하면 나.
맛있어요.
보이나요? 5kg짜리? 이게 5kg짜리입니다. 5kg짜리. 담아가 이렇게 좋아, 이렇게. 최고야, 최고. 요거는 죄송한데, 가격이 싸지가 않아서, 거의 4만원, 5만원 정도 한답니다. 최상급은. 그래서 요거는 필요하신 분만 하고, 요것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이 또 명절이 돌아오니까, 또 이런 게 있다. 이걸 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내려가고.
신기하다.
자, 사과. 16수인가 이게?
네, 맞습니다.
16수. 자, 사과입니다. 16개가 들어가 있고요.
역시 장사하는 냉장고.
사과 16개 들어가 있습니다. 16개 들어가 있고요. 보자기는 없어요. 선물하실 분들은 자기가 알아서 보자기 하시고요. 16개짜리 요 사과 아무리 여러분이 재래시장이나 과일집 가셔도 3만원 이상은 주셔야 됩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과일은 크게 볼 수가 없어요. 자, 요거 사과 2만 택배 되나요? 죄송합니다. 우리 회원님. 택배가 마감이 돼가지고 저 보내주면 얼마나 좋아요. 택배가 안 돼요. 택배가. 그래서 정말 죄송합니다. 자, 사과 16개짜리 얼마? 25,000원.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내가 지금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과 16수 다 동일해요. 뭐 이쁜 것도 있고 못난이도 있겠죠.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맛있는 걸로 골라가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다 저장이잖아요. 지금 다 나온 게 다 저장 해놓은 게 그리고 여러분 배가 어떻게 배 8,600원에 못 사고 사과 16수 25,000원에 못 삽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뭐 약 올리는 게 아니라요. 약 올리는 게 아닙니다. 또 갑자기 지금 이 물건이 잡혀가지고 제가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일, 모레 급해 요렇게 하는데 내일 또 현장에 오시는 분들이 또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제품들은 내일 오셔서 눈으로 직접 보시고 하시면 돼요. 네 가지를 했는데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이 가격에 죽었다가 못 삽니다. 그 다음에 배도 죽었다 깨어나도 이 가격에는 못 사요. 그것만 내가 말씀을 드리고 한데 이게 양이 많은 게 아니에요. 내일 요거 반팔레트가 마트로 가요. 동네 마트로 반팔레트씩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좀 아시고. 자, 갑자기 방송을 키웠는데 우리 회원님들 뭐 43명, 아까 50 몇 명까지 올라왔는데 여기까지만 방송을 하고요. 자, 우리 회원님들 오늘, 내일, 모레 급해 있으니까 좀 이왕이면 비싼 거 사지 마시고 그렇다고 내게 맛없는 건 아닙니다. 다 저장이에요. 저장 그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다 수입이니까 아시는 거고 가격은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합니다. 양평곰님 죄송합니다. 어저께 물건이 들어왔으면 어저께 사갔을 텐데 정말 죄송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방송을 앞에 손님들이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뭐라고 말을 못하겠습니다. 여기서 마감을 시키고요. 내일하고 모레 급해 찾아뵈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깜짝 갑자기 지금 방송을 켜서 놀라실 분도 있고 집에서 지금 음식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우리 주부님들 남편 보내세요. 남편 보내갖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새해 명절입니다. 오늘 연휴인데 보스는 쉬지를 못해요. 하루도 못 쉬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절 잘 보내주시고 내일하고 모레 급해 뵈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감사했습니다. 보스였습니다.
끝까지 나갔어.
어?
나중에
아, 진짜 가격 싸게 한 거예요, 이성 기사님.
어휴.
이거 이 가격에 살 수가 없어.
그럼. 몰라요.
가 안 돼서.